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이팔 청춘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이렇게 맥없이 하면 이팔 청춘이라고 얘기도 옆 사람이 안 믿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힘차게 이팔 청춘입니다. 네. <laughs> 네, 이팔 청춘, 이제 열여섯 살이라는 얘기죠. 한참 이제 꽃다운 나이. 아, 왜 이런 인사말 했을까? 어떻게 보면 가벼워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가 이 소명을 받은 나이가 아마 열여섯 살에서 열여덟 살일 것이다. 어떻게 보면 어리고 어떻게 보면 젊고 어떻게 보면 미성숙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성숙에 갈 수 있는 그 나이, 그 나이가 딱 이팔 청춘이거든요. 근데 이 예레미야의 인생을 이 한번 나중에 예레미야서를 한번 쭉 읽어보시면 예레미야만큼 불쌍한 선지자가 사실은 없습니다. 예. 근데 그를 하나님이 어떻게 부르시는가, 그리고 그의 입술에서 두 번의 거, 거절이 한 번 나오지만 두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두 가지 이유를 하나님이 어떻게 이 바꾸시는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일 절 보면요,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그러면서 자신이 어느 시대에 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는가. 근데 더욱 재밌는 건 이 예레미야가 아, 하나님 저를 좀 선지자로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제사장 집안에서 무난하게 태어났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예레미야한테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하세요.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이 기쁜 소식입니까? 슬픈 소식입니까? 방금 앞에서는 예레미야 인생이 박복했다고 <laughs> 얘기하고 여기서는 축복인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저도 자녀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찾아오셔서 아, 내가 네 태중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축복할 거야. 내가 얘를 태에 있기 전부터 알았어. 창세 전부터 알았어. 기쁘시겠어요? 슬프시겠어요? 예? <laughs> 기쁜 소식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선지자로 세우시려고 택하셨대요. 찬양하시겠어요? 기도하시겠어요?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예. 예. 근데 그 뒤에 보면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이 기쁜 소식이거든요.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자신이 섬기던 그 하나님이 어느 날 예레미야에게 찾아와서 야, 내가 너를 태, 태, 네 뱃속에 있을 때부터 모태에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이미 알았어. 이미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이미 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뱃속에 있을 때 이미 성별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미 너를 여러 나라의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려고 계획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들은 이 예레미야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이 괴롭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한 것 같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자신이 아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예레미야가 부르심 받은 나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여섯 살에서 열여덟 살로 추정됩니다. 정말 어리죠. 어린 나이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 아이를 부르시려고 친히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보기에는 왜 아이라고 소개했을까요? 자신을, 자신이 자신을 봤을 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자신이 너무나 무능력한 거예요. 그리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가 너무나 연약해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 보십시오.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어떻게 덧붙입니까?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저는 말도 잘 해야 될, 해야, 하지 못하고 어떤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사실 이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은요, 웬만한 간담으로는요, 이 선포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선지자들이 하는 내용이 뭐예요? 너희 이대로 가면 망한다. 너희 이대로 가면 매 맞는다. 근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제가 맨날 이 강단에 서서 여러분 이대로 하면 반드시 망할 겁니다. 그 얘기만 주구장창 하는 거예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오후 예배 오신다 안 오신다? 오는 저도 부담스러워요. 그런 말씀만 <laughs> 전하면. 나는 막 싫은 거예요. 막 이제 막 민원이 들어오겠죠. 노대현 강사 설교가 막 너무 괴롭다. 근데 그 이야기를 선지자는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일개 나라, 여러 나라를 대상으로 하나님이 너희들 반드시 치실 것이다. 근데 그게 사실은 하나님의 큰 사랑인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들은요, 마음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특별히 예레미야의 인생이 왜 비극적입니까? 왜 슬퍼 보입니까? 나중에 애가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결국 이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다 보거든요. 근데 이미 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포한 내용들이 그대로 다 성취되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왕이 듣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예레미야가 처음에 자신을 나는 아이입니다. 나는 무능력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말할 줄도 모릅니다. 나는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요, 성경에서는요, 준비된 사람을 잘 쓰시지 않습니다. 준비된 사람을 잘 쓰시지 않아요. 이 베드로만 해도 살펴볼까요? 물고기가 잡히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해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십시오. 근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베드로, 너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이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여호수아하면 뭔가 이렇게 되게 제 생각에는 믿음에 담대한 용사 같은데 처음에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해요? 야, 너 좀 담대해. 내가 너 밀어줄게. 좀 힘을 내.
왜 하나님이 그 얘기를 하셨겠어요? 이미 용맹한 사람이면 야, 좀 너 겸손할 줄 알아야 돼, 이 얘기를 하셨겠지만 이 여호수아가 모세라는 그 위에 자기의 선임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걸 옆에서 다 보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여호수아가 아, 이제 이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통치할 것인가 고민 많고 걱정 많을 때 하나님이 야, 내가 너 쓸 거니까 너 굳세게 서도 돼. 내가 너를 인정한 사람이야 라고 불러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중에 사실 뭐 저보다는 다들 잘, <laughs> 잘하셨겠지만 뭐 저라고 뭐 잘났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라고 뭐 얼마나 막 뛰어나겠어요? 근데 우리를 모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입술에서 하나님은요, 진정으로 이 고백을 원하세요. 주님, 저는 아이입니다. 전 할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고백을 할 예레미야를 이미 아셨다는 거예요. 창세 전에 이미 구별하시고 성별하셔서 알아 알아 예레미야야, 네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널 찾은 게 아니야. 네가 능력이 뛰어나고 특출나고 어떤 담, 남들과는 다른 담대함이 있어서 널 부른 게 아니야. 너는 내 앞에서 내 자신을 속이지 않는 사람이란 걸 내가 알기 때문이야. 그 뒤에 하나님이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칠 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예레미야가 자신의 이 인생을 가지고 저는 아이입니다. 나는 무능력합니다. 나는 미숙합니다. 라고 고백하니까 하나님이 그 정체성을 바꾸고 계신 과정이에요. No, 너는 아이라고 말하지 마. 넌 이제 내가 전하는 것들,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는 것들을 담대히 말할 선지자야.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요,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거든요. 여러 나라의 열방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할 담대한 선지자로 이미 부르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체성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 그 끝이 결국 좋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주님, 이 평화교회를 사용해 주신다면, 아니 사실 주님, 저희 아무 능력 없습니다. 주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이와 같습니다. 그 고백 뒤에 하나님의 응답이 나와야 하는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 주님, 우리 안 쓰시면 하나님 손해이십니다. 우리 정도 안 쓰시면 하나님 손해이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쓰시겠어요? 아니.
너 아니어도 내가 쓰는 거 보여줄게. 제가 예레미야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 예레미야 말씀을 준비하고 또 묵상하면서 제가 유치부 사역을 할 때 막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이때였어요. 그때 저기 이제 지금 빛가온 교회를 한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빛가온 교회 이 상계감리교회로 이름 바뀌었는데 거기로 집이 가까워서 새벽 예배를 다니곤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제 구성전에서 이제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나오다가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거기 앞에 바로 화장실이 있거든요. 다시 예배당으로 들어가서 쓰러지면 큰일이 나니까 이 내 교회도 아니고 그래서 화장실에서 제가 그대로 쓰러졌어요. 그때 제가 뭐 어떤 고백을 했, 했겠습니까? 주님 저 좀 살려주세요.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런 고백 안 하고요. 주님 저 지금 데려가시면 우리 유치부애들 누가 책임질 겁니까? <laughs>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하나님 손해시라니까요. 그러니까 어렸죠, 어렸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로 가가지고 일어나 씨 이러고 <laughs> 등 한 대 때렸으면 이랬을 텐데, 그렇게 제가 그 겨울바닥에 쓰러져가지고요. 끝까지 막 하나님 저 데려가면 우리 애들 아시죠? 우리 유치부 애들 아시죠? 누가 책임질 거냐고. 하나님이 책임지시죠. 근데 예레미야 말씀을 읽어보니까요, 아, 내가 아직도 그 정말 미성숙했구나. 그때 그냥 주님 저 한 번만 살려주시면 주님 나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거 얼마나 은혜스러운 간증이에요. 그게 아니라 나 죽이면 하나님 손해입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그 인생을 단련하시면서 우리 인생에서 이 고백을 받으시는 거죠. 주님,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말할 줄도 모릅니다. 저를 쓰시면 쓰실수록 사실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손해예요, 손해. 무능력한 사람을 쓰시면 쓰실수록 하나님 입장에서는 손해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걸 바꾸시는 분이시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얘기하세요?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네 존재를 네가 규정하지 마. 나는 너를 선지자로 불렀어. 네가 너를 보기에 아이라고 고백되고 실제로 아이일지언정 아니야. 나는 이미 모의 태에서부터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부를 계획이 있었어. 그리고 그 다음 얘기하신 거죠. 야, 너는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지금 무엇을 감당하라고 하는, 하는 것입니까? 네가 말을 잘하는 것, 네가 할 수 있는 것 감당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너에게, 내가 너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사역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사명 감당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은사든 물질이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니고요. 제가 실제로 어떤 교회 사역을 할 때 이 교회 화장실 리모델링을 한다고 한 장로님이 거금을 헌금하셨습니다. 정말 큰 금액이었습니다. 근데 육 개월 동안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장로님 왜 안 나오세요? 그러니까 헌금을 많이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화장실 리모델링을 안 했다고 이 속상해서 안 나오신다는 거예요. 사실 불가능한 얘기 아닙니까?
또 우리 제 입장에선 너무나 두려운 이야기였습니다. 나도 혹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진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했지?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 미워, 하나님 싫어, 투정 부리지 않았나. 근데 하나님은 그 사명에 너무나 분명하신 거예요. 예레미야야, 너 아이인 것 알고 말할 줄 모르는 거 알아. 근데 이제 내가 너에게, 내가 너한테 주는 그 사명과 사역, 그거 감당하라고 내가 너를 불렀어. 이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왜 상계동 이 평화교회 이 좋은 건물을 만드셨겠어요? 호의호식하라고요? 아닙니다. 제가 이 교회 처음 왔을 때 담임 목사님이 자랑하던 거 딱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완공되자마자 어린이집 이 공간 빌려준 거. 정말 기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건물 제가 생각해도 아깝죠. 새 건물에 아이들 와서 어떻게 이제 무슨, 무슨 문제가 생길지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이들 빌려준 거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잘한 일인 것 같아요. 얘기하시고. 두 번째로는 이 옆에 굿모닝빌 식구들 섬기는 거. 저는 다른 게 아니라 그 두 가지가 하나님 앞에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더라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아, 정말 감사하다. 혹은 또 대단하시다. 그냥 담임 목사님이셔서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대단, 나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것들 같이 빌려주자고 얘기한 그 성도분들 정말 감사하다고. 그 얘기를 저, 제가 뭐 알겠어요. <laughs> 전 여기 건축되고 나서 어 좋다 이러고 들어온 사람이거든요. 뭐, 뭐 저는 지하에서 물 퍼본 적도 없어요. 목사님 항상 아유, 좀 더 일찍 왔으면 나랑 같이 물 푸고 있었어 그 얘기하시는데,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물 푸는 사람 따로 있고 누리는 사람 따로 있고 위에서 심어, 심어주신 씨앗이죠. 저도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씨앗을 심어야겠지만 근데 그것에서 감사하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기저에, 그 고백의 기저에 뭐가 있었을까요? 이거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 고백이 뒤에 남으시더라고요. 이 건물 아무도 못 짓는다고 했어. 근데 하나님이 은혜로 지어주시게 하셨어. 그러니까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내가 가진 것, 우리가 가진 것 하나님 앞에서 많다고 주장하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주님 저 정결합니다, 정결합니다 아무리 고백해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정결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오히려 무능력하다고, 주님 우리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얘기할 때 그때 그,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넌 이제 아이라고 하지 마. 넌 선지자야. 네 정체성은 이제 아이가 아니야. 어린 아이가 아니야. 선지자야. 누구의 선지자요? 하나님의 선지자야. 더 나아가서 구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누구의 말입니까? 여호와의 말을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로 부를 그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도 한 가지 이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네가 원하는 답, 네가 생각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 하나님이 이 시대에 선포해야 할 답, 그것을 이제 선지자인 예레미야에게 준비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가졌던 걱정 두 가지가 하나님의 응답으로 다 해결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까? 이 시대에 하나님이 평화교회를 쓰실까? 그것이 인간적인 고민이죠. 금리는 늘어나고 빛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 시대 한국교회 모이기가 점점 더 힘들어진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것에 그냥 고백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주님. 어려운 시대에 저희 부흥시킬 능력 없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교회입니다, 주님. 저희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전도해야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비웠을 때 하나님은 채워주기 시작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능력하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친히 능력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 이 소명장은요, 굉장히 중요한 모습입니다. 예레미야가 자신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채우시고 부르시는가, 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쓰셔야 했는가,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레미야가 무능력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가 얼마나 많이 우는지 아십니까? 외치고 외치고 외치는데 자신의 조국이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적어서 왕한테 보냈더니 왕이 그것을 면도칼로 베면서 화로불에 태우는 거예요. 어, 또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하나님 분명히 그 말씀을 내게 주셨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왜 저 왕은 변하지 않습니까? 왜 백성들은 우상숭배를 멈추지 않습니까? 왜 거짓 선지자들이 저를 대적합니까? 그럼에도 예레미야는 자기의 나라를 위하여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역자였습니다. 시대가 어두워짐에 주님 앞에 우리가 더욱 겸손히 낮춰지고 어두운 시대에 주님, 작은 촛불 하나를 비춰야 한다면 그 촛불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 잃고 길을 못 보는 자가 그 촛불 하나를 볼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그 사람이 구원의 길로 가지 않겠습니까?
주님 앞에 주님 우리를 등대로 사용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큰 불로 사용해 주십시오. 그 기도 제목이 아니라 주님 작은 불일지언정 주님의 말씀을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좁은 길일지언정 정말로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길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교회. 주님 앞에 진정으로 무릎 꿇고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짐을 속상해하며 울 줄 아는 사역자, 그 선지자가 예레미야였기 때문에 그가 자신을 아이라고 말할지언정, 그가 주님 저는 말할 줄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할지언정 하나님은 그 예레미야를 택하시며 그래, 내가 너의 그 고백 잘 알아. 진심인 거 알아. 그래서 내가 이제 너를 선지자로 바꿔줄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내 능력을 너에게 부어줄 거야. 이 능력을 받아야 그들에게 가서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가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는 시점처럼 느끼고 많은 것들을 얘기합니다. 사실 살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요, 살아있는 교회라는 것을 입증하려면요, 계속 다음 세대를 낳아야 됩니다. 계속 복음을 출산해야 됩니다. 그게 살아있는 교회의 증거입니다. 복음을 출산한다는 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많은 권사님들 앉아 계시지만 출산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엄마의 생명을 걸어야 하는 일입니다. 출산한다는 것, 그러나 출산하기에 살아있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것. 우리도 그러한 교회가 되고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어렸던 시기에 주님, 나 안 쓰시면 하나님이 누구 쓰시겠어요? 전 그때만 해도 제가 수만 명의 교회에 목회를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꿈도 못 꾸나요? <laughs> 근데 지금은요, 우리 청년들 네다섯 명 나와도요, 그렇게 좋은 거예요. 맨날 쓴소리 하지만 그럼에도 너무나 좋고, 이 성도분들 봐도 제가 뭐라고 이 오후에 피곤한 시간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시겠어요? 저를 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시는 것이겠죠. 그럼에도 말씀을 듣고자 사모하는 영혼들이 있다는 것, 주님 이 시대에 혹여나 저를 쓰신다면, 주님 이 시대에 혹여나 평화교회를 쓰신다면, 주님 저희 무능력한 거 아시는데 주님 쓰시겠어요? 그 고백이 남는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무언가 많아서 주님 우리 안 쓰시면 안 됩니다가 아니라, 주님 저희 아이인 거 아시잖아요. 저희 말할 줄도 모르는 능력 없는 교회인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도 쓰시겠습니까? 그때 주님은 어, 내가 이제 널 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팔 청춘인 겁니다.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셔서요. 우리가 뭐 사실 저도 이팔 청춘이 아니고요. 제일 어린 김승재 전도사님도 이팔 청춘 지났거든요. 근데 그 이팔 청춘의 고백이 뭐겠어요? 어리고 미성숙하지만 주님 혹시나 쓰시겠어요? 제 삶을 받아주시겠습니까? 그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때, 아니야 대훈아, 이제 너 스스로 능력 없다고 얘기하지 마. 내가 너의 능력이 되어줄 거니까. 말할 줄 모른다고 얘기하지 마. 내가 내, 나의 말을 이미 미리 준비해뒀어. 손은요, 능력을 의미하거든요. 강건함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요, 예레미야의 이 무능력하고 의기소침한 모습을 보시지 않고요, 자신의 능력 있는 손으로 친히 그 입술에 대시는 거예요. 이 입 내 입이야. 이 교회 그냥 이 땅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가정입니다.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께 내어드릴 때 역설적으로 복음이 드러나고, 역설적으로 가정이 살아나고, 역설적으로 교회가 샬롬 부흥의 길로 들어갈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레미야의 고백이 정말로 귀하죠. 그 고백을 우리가 컨닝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 능력 없는 거 아실 텐데 저 정말 쓰시게요? 주님, 저 이제 인생의 노년을 바라보고 있는데 저 쓰시게요? 주님, 저 아직 미성숙하고 어립니다. 그런데도 저 쓰시게요? 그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나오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나왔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No, 이제부터 넌 이팔 청춘이야. 내가 쓸 거니까, 내가 능, 너의 능력이 되어줄 거니까, 내가 네 입술에 말씀을 먹여줄 거니까. 그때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 고백 남기는 평화교회, 그리고 성도분들의 가정, 그리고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